안녕하세요, 뮤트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저는 요즘 어떤 걸 준비하고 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것 중에 첫 번째는 하이엔드 명품 공급몰이에요. 제가 돈품사 카페에서 강의를 런칭하고 많은 분들을 강의하면서 느낀 점들이 조금 있습니다. 처음에 제가 명품 사업을 시작할 때 투자되는 원금 리스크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하이엔드 브랜드를 먼저 취급을 했었고, 이 브랜드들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백화점에서 구매하는 것뿐이었어요. 그런데 저랑은 상황이 다르게 백화점이 현재 살고 있는 곳에서 멀거나 직장생활을 하고 계셔서 시간이 안 되거나 어떤 이유에서든지 재고를 사입하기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막상 다양한 이유로 실행을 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이건 제가 열정만으로 대표님들 돈을 버시려면 이 정도는 당연히 하셔야죠 라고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재고를 보유하고 처음 명품 사업을 시작하시는 대표님들이 어느 정도 수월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공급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엄청난 규모는 아니겠지만 직접 재고를 보유하고 만약 주문을 한다면 몇 시 이전에 고객에게 발송까지 해주는 명품 위탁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그런 거 원래 있었지 않냐, 그게 뭐라고 이렇게 대단한 듯이 말하냐 하실 수 있지만, 저도 명품 셀링을 하는 판매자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편하게 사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정말 누구보다 열심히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렇게 광고하는 업체들이랑 통화도 하고 리스트도 받아보고 찾아가 보기도 했지만 제대로 된 업체가 없었습니다. 가격이 터무니없거나 수수료가 말도 안 되거나 실제로 가보면 광고랑은 다르게 재고를 몇 개 보유하고 있지 않거나 심지어는 부티크에서 제공해주는 수십억의 리스트들이 마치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재고인 것처럼 광고하는 업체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실제 재고를 가지고 운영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됐고, 아마 돈품사를 통해서 이 서비스가 런칭될 예정입니다. 이건 제가 생각하는 명품 킬링 컨텐츠 중에 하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누구나 다 이용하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이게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런 서비스를 모든 분들에게 오픈해드릴 수가 없어요. 저도 물론 이용료를 받고 운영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무작정 많이 풀면 당연히 좋겠지만, 명품 특성상 공급이 제한되어 있고 제품은 한정적인데 이런 걸 막 풀게 되면 시장 가격은 당연히 망가지게 됩니다. 서로 피해를 볼 수 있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신중하게 결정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진행하고 있는 일 중에 두 번째는 온라인 강의 런칭입니다. 저는 사실 실제로 행동하고 사업을 진행하려면 대면으로 배우고 소통하는 게 훨씬 낫다고 생각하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아무래도 온라인 강의 특성상 실행을 하게끔 만드는 부분이 조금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사실 속으로는 이런 생각까지도 했었어요.
만약에 진짜 이런 걸 배우고 싶은 마음이 든다면 직접 와서 배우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정말 마음은 그렇지만 상황이 그렇지 않은 대표님들이 많다는 사실을 알고 이번에는 제 고집을 좀 꺾기로 했습니다. 아마 빠르면 일월 말에서 늦으면 이월 초쯤 런칭할 예정으로 준비하고 있고 최대한 빠르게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돈품사 회원님들을 위해서 정기적인 줌 강의랑 오프라인 모임 등을 조금 자주 진행해볼 거예요. 오프라인 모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시간이랑 공간의 제약 때문에 엄청 자주 진행하기는 현실적으로 조금 어렵겠지만, 온라인 줌 강의 같은 경우에는 실제 명품 사업을 진행하고 계신 대표님들에게도 제 방향성을 공유드리고요. 대표님들의 고민을 공유하는 방향으로 진행하면 어떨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건 사실 따로 큰 준비 같은 게 필요하진 않아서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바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런 내용들은 유튜브에서 계속해서 공지를 드리기가 어려워서 아마 카페를 통해서 공지드릴 예정이고, 돈품사 카페 공지사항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사업자를 내는 과정부터 하나씩 업로드를 해볼 예정이니까 기대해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 구매 대행, 하이엔드 재고 사입, 아울렛 구매 대행, 아울렛 재고 사입, 중고 명품까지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풀어드릴 예정이니까 명품 사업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